반갑습니다. 무늬낚는남자 무낚남입니다. 지금 제주도를 도착을 해서 렌트카를 받고 일정 전에 낚시를 하려고 저기 서귀포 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이 시기에 박수기정 이쪽에서 그래도 재미를 한번 봤었거든요. 박수기정 가서 잠깐 낚시를 하고 어, 다른 다음 일정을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오늘 만조가 아마 열두 시쯤이었던 것 같아요. 시간이 열 시네요. 물이 조금만 더 차면은 낚시를 못하지 싶거든요. 오늘 사용할 로드는 어, 브리덴 스페시맨 팔십사 스윙탑, 릴은 스텔라. 지금 요 앞에가 여밭인데 요 앞에는 shallow 타입으로, shallow 타입이 브리덴은 십사 초가 나와요. 십사 초. 폴링 시간이 십사 초가 나와요. 이쪽에서 여밭을 위주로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년에 여기서 재미를 많이 봤는데요. 딱 팔월 한 십오 일쯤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때도 이제 만조 딱 직전이었거든요. 여 사이로 딱 에기를 딱 넣으면은 와가지고 딱 때리는 그런 입질이었어요. 마리수도 꽤 했었었는데 지금 조류가 바깥으로 흘러나가나 봐요. 들물인데 지금 조류 방향은 왼쪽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아, 입질인데, 씨. 물고 있었네, 방금까지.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히트, 히트. 그래, 포인트는 여기지. 좀 감자, 사이즈가 감자 정도 되겠어요. 폴링 한 이십오 초, 한, 자, 이십오 초면은 한 일 미터, 이 미터도 안 가라앉았죠. 다트 액션을 주니까 쭉 당겨가더라고요. 히트했습니다. 사이즈가 한 고무, 고구마 정도 될 것 같아요. 고구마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딱 한 뼘 정도 넘는, 넘는 사이즈면 제가 가져갈 거거든요. 조금 모자라죠. 한 뼘 조금 모자라죠. 요거는 살려줄게요. 다시 똑같은 패턴으로 한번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 입질. 너무 작다, 이거는. 액션 주고 폴링, 폴링 할 때 살며시 이제 딱 잡네요. 너무 작다. 요건 바로 방생. 바로 방생입니다. 바로 방생. 저는 뭐 열세 고리, 열세 고리 정도 되겠는데요? 열세 고리 아닙니까? 열세 고리. <laughs> 커서 보자.
상당히 오징어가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옆에 하시는 분도 지금 뭐 거의 일 타 일 피로 잡아내시네요. 같은 포인트에 먹물을 쌌는지 좀 예민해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물이 조금만 더 차면은 낚시를 못합니다. 제가 장화를 안 신고 왔어요. 제가 아까 히트한 포인트 쪽으로 흘러 들어갔는데 입질이 없네요. 이제 핑크에서 컬러 로테이션을 한번 해볼까요? 은색. 침강 속도는 똑같습니다. 방금이랑. 방금 입질이었습니다. 물이, 물이 점점 찹니다. 이야, 씨. 오, 저때 와블 컬러. 조용하네. 갑자기, 아. 아, 딱 한 마리만 더 잡고 갈라 했더만 비가 와가지고 아무런 준비도 안 되는데 비가 와가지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빗방울이 상당히 굵어요, 지금. 철수, 철수.
일단 서귀포 거는 무늬오징어 이제 본 시즌이 시작된 것 같아요. 시작된 것 같으니까 그냥 한 번쯤 오시면은 낚시 잠깐 짬낚으로 하셔도 될 것 같거든요. 어, 저, 저도 이거 뭐 오자마자 어, 얻어 걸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 옆에 기존에, 기존에 하시던 분은 예, 제가 못 잡아도 그 간간히 한두 마리씩 잡으시더라고요. 네, 이제 오늘 캐스팅 게임은 아마 여기서 끝내고 그 다음 낚시, 그 다음 낚시 뭘까요? 그 다음 낚시 밥을 먹고 우선, 우선 밥을 먹고 그 다음 낚시를 천천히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잠깐.